우리 정봉주 의원님.
예.
축구를 그렇게 잘한다. 정치인 중에서는 거의 메시다. 이런 루머가 돌아요. 사실입니까?
저는 K3 천안FC 선수 출신이죠.
K3 굉장한 건데?
굉장한 수준이죠.
아, 진짜요?
예.
네.
근데 이제 명예 선수를 뛰었는데,
아, 지금 사진이 나오는데 저 언제적 사진입니까?
아, 요거는요.
네.
네.
2004년, 5년쯤에 국회에서 찬 거고,
아, 2004년 국회.
아, 국회의원들끼리도 축구 경기를 하는군요.
예.
아,
국회의원 축구연맹이 사단법인이 있습니다.
저런 게 지금도 존재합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요?
예, 최근에도 한번 저 축구 대회를 열었습니다.
아, 그래요?
어,
그때 당시에 꽤 축구 선수로 명성을 높였어요.
어.
정봉주 의원이요?
예.
오, 진짜네요.
이제 뭐 상대방을 뭐 발로 찬다든가 물어 뜯는다든가.
아예 폭력 축구?
아, 반칙으로?
예. 예.
이제 좀 농담하시는 거고, 예, 사실은 국회의원 축구연맹 120명이 여야가 거의 비슷한 수로 합해 있는데
예, 재밌으려고 하신 거죠? 예. 예.
네.
그때 당시는 국회 선진화법이 없어서 국회에서 몸싸움을 많이 합니다. 근데 양쪽 당에
아.
예.
축구팀들이 가운데 딱 껴갖고 싸움을 격화시키지 않는 범퍼 역할을 해요.
네.
아.
왜냐면 공을 차면서 친해졌기 때문에 잘 안 부딪힙니다.
와. 네.
아.
야, 뭐, 좋네요.
예, 근데 요즘 그런 문화가 좀 없어졌다 그래요.
아.
야, 요즘은 이제 뭐 선진화법 때문에 몸싸움 못 하는데
네, 네.
아니, 그동안에 국회의원이 안 돼봐서 잘 모르는데 요즘도 좀 해요.
그때도 싸울 때도 예.
축구 얘기만 하면 참 좋은데, 예.
예, 재밌는 얘기는 여기까지예요.
Let it go, let it go.
운송 거부자에 대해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합니다.
원칙을 내세운 정부가 스스로의 원칙을 무너뜨린 것이며 범정부적 탄압입니다.
힘으로 찍어 누르겠다는 그런 태도로 보여집니다.
노동자의 정당한 교섭권과 파업권을 봉쇄하는 대통령이야말로 노사 법치주의를 위반하는 불법 대통령입니다.
그때그때 타협을 하면 또 다른 파업과 불법을 부를 수 있기 때문에.
아, 이 상황이 정말 간단치가 않습니다. 아, 정부가 지금 파업 중인 화물연대 업무 개시 명령을 내렸습니다. 주무부처장인 원희룡 장관이 인터뷰하는 걸 봤더니 업무 복귀 전에는 뭐 교섭이 없다. 아주 단호한 이야기를 하고 있던데 강대강으로 맞붙고 있는 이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그런데 이제 강대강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게 저 화물연대의 경우에는 엄밀하게 말하면 노동자가 아니고 사업자들이거든요.
네,
그렇죠. 개인 사업자.
그렇습니다.
사업자들이고 과거에는 이제 화물차 운행을 하려면 누구든지 할 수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화물차들이 너무 많이 늘어나서 정부하고 협상을 해서 이 허가제로 바뀌었거든요.
네.
면허를 받아야 운송을 하게. 그렇게 하면서 상당액의 수입을 보장해주고 또 이제 그에 대해서 또 이제 제재도 가하는 그런 방식으로
예.
네.
운행을 하게 됐죠. 근데 이제 만약에 전부 다 운행을 하지 않으면 현장에 투입할 수 있게 지금 이제 업무 개시명령제를 도입했던 거거든요.
네. 개시명령. 네.
그런 상황에서 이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허가제를 하기 때문에 많은 화물차 운행을 하려는 분들에게 일정한 제한을 가하고 수입을 보장해 주면서 만들어진 제도이거든요.
네. 네.
무기평등의 원칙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경제 위기가 워낙 심각하고 과거에 볼 수 없었던 물류 대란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의 한도에서 지금 이제 업무 개시 명령을 하고 있는데 화물차 운송 사업자들이 조금 더 자신들의 요구 조건을 내걸고 하더라도 법의 테두리 안에서 좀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을까.
네.
그렇지 않으면 지금 무너져가는 경제가 더 심각하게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네.
이런 상황은 빨리 극복이 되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일단 몇 가지 그 팩트 체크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분들이 이제 화물연대인데 개별 사업자가 만든 민노총 산하의 노동조합입니다.
예.
그 적법하고 합법한 조직이고요. 정부가 조건을 따지지 않고 무조건 불법이라 그랬거든요.
예.
근데 이제 이게 일몰제로 해갖고 안전운임제가 올 연말에 끝납니다.
네.
근데 올해 6월에 안전운임제를 계속 연장하겠다라고 정부가 약속을 했다가
지난 1차 파업 때.
네.
그래갖고 1차 파업 때 늘리겠다고 해서 그때 파업을 철회했습니다.
네.
네.
근데 그러고 나서 며칠 있다가 이거 계속 늘릴 수 없고 3년만 하겠다.
음.
3년만 하겠다라고 하는 것도 BCT라고 갖고 벌크 시멘트 트레일러 여기에만 적용하고 있거든요.
네.
더 이상 늘리지 않겠다.
네. 음.
근데 또 악성 조항이 뭐가 있냐면 화주 처벌 조항을 없애겠다.
음.
그러면 안전운임제를 지키지 않아도 화주를 처벌할 조항이 없어지면
음.
예.
아.
안전운임제가 실질적으로 무용화됩니다.
아, 강제성이 없다.
그럼 6월에 그렇게 정부가 입장을 바꿔놓고 5개월 동안 방치했어요.
음.
5개월 동안 방치한 다음에 당신들이 약속한 걸 지켜라고 안 지키니까 24일 날 예고를 하고 파업을 시작한 거거든요. 파업권은 노동 3권 중에 하나거든요. 단체행동권이기 때문에.
네.
그런데 이것이 적법하다 불법이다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따지지 않은 상태에서 조건 없이 무조건 업무 복귀를 명령한 거거든요. 복귀할 이유가 없습니다. 근데 이 법이 업주들의 요구에서 만들어졌는데 18년 전에 ILO의 금지 조항에 해당하기 때문에 18년 동안 한 번도 시행이 안 됐어요.
그냥 사문화됐다.
그렇습니다. 네.
사문화됐죠.
예.
그러니까 만들면서 사문화.
네.
그러니까 업주들의 요구에서 만들긴 했지만 적용하면 ILO의 규정 위반이기 때문에 적용을 안 하고 있었는데 대통령이 그걸 들이밀면서 처음으로 들이밀면서 이 운송 개시 명령이 업주하고 개인에게 다 송달이 된 게 확인이 돼야 돼요.
네. 이번에 처음으로. 네.
예.
네, 네.
아무 법적 효력도 없어요.
네.
다만 국민들에게 이들은 불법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엄포용으로만 한 거예요.
음. 네, 알겠습니다.
너무나 이제 엉터리로 이야기하니까 딱 몇 가지만 <laughs> 말씀드릴게요.
아, 엉터리. 네네.
예.
첫째 하나는 저 업무 개시 명령도 국가 경제에 아주 심각한 그 피해를 줄 때 한해서 발동을 한 것이고 문재인 정권 때도 의사에 대해서 사실상 비슷한 내용의 업무 개시 명령을 이미 한 바가 있어요.
네. 네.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이 그만요.
없습니다. 확인하세요. 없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당연히 송달해야죠. 그리고 송달 지금 오늘도 500명 가량 송달이 됐어요.
네, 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것은 다 합법적으로 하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뭐 당연히 법질서 확립 중요하죠. 그런데 이제 법 가기 전에 정치로 좀 해결해야 될 부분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화물연대에서 그동안에 정부 당국이 아무런 노력을 하지 않았다. 이런 부분에 대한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근데 이제 통상적으로 뭐 충분히 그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고, 근데 사실은 그동안에 노동자 단체에서 좀 비합법적인 수단을 동원하고 파업을 하고 뭐 점거농성을 하고 더 나가서 대량으로 이제 집회를 하고 그런 방식으로 해서 굴복시켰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이게 정상적인 협상이 되지 않았어요.
네.
예를 들어 형사처벌을 받게 되면 그것도 또 뭐 어떻게 사면해주고 이런 식으로 다 끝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제발 법적인 테두리 내에서 제대로 한번 양쪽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그렇게 해야만이 협상도 되어요.
네. 네. 알겠습니다.
법 말씀하셨는데
네.
네.
법치주의 좋죠.
네.
그리고 노동자들이 요즘은요 불법 파업을 못 합니다.
네. 예.
불법 파업을 하게 되면 끝나고 난 다음에 손해배상 액수가 너무 커요.
네.
그래서 이번에도 불법이라고 하는데 그럼 불법적 요소가 뭐냐고 대발하라고 하면 정부는 못 됩니다. 24일 날 파업 예고를 하고 난 다음에 이 정부의 자세가 그럼 파업을 하게 되면 당신의 요구가 뭐냐, 우리가 말을 바꾼 게 뭐냐라고 하면서 대화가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첫 일성이 대통령이 가이드라인을 줍니다. 뭐라 그러냐면 불법적인 파업으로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없다라고 24일 날 발표해 대통령이 페이스북에다가. 그다음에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운송 개시 명령 내릴 실무적 준비를 이미 착수했다. 대화하겠다는 얘기는 하나도 없어요. 김기현 의원은 뭐라고 하냐면 민노총을 해체해 세상을 살리자. 이 대표적인 얘기를 보면 어디에 대화 타협의 의지가 있습니까? 그 대통령이 이미 이것은 불법 파업이다 규정을 하고 있고 강력하게 제재하겠다라고 하는 가이드라인을 줬기 때문에 밑에 있는 사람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대통령께서 6월서부터 보고 5개월 동안 보니까 처음에 우리가 합의했고 약속한 것을 정부에서 지키지 않은 측면이 있다.
네.
그 부분이 왜 그랬는지 짚어보고 이 부분이 대화로 이루어지겠다라고 하는 것을 만약에 밝히면은 이렇게까지 안 오죠. 뭐가 불법이죠? 이미 다 예고하고 적법한 과정을 다 거쳤는데.
근데 그 6월 달에 뭐 합의가 되었다고 주장하고 있는데
네.
예.
네.
그에 대한 아무런 그 근거가 없잖아요. 그러면서 저쪽에서 정부 측에서 이런 말을 했다는 주장이잖아요, 지금. 그런데 그것을 마치 기정사실화해서 말씀하시니까 그것부터 지금 대화가 잘 안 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정부 측에서 협상을 하면서 기존의 시멘트 업종하고 그다음에 컨테이너 업종에 대해서는 3년 그 일몰제를 연장하자.
네.
일몰법을 3년 더 연장해서 그동안 우리가 전부 다 과학적으로 한번 측정을 해봅시다라고 한 거예요.
네. 네.
통계를 더 누적시켜야 된다.
근데 예, 그런데 지금 이야기를 그냥 뭐 무조건
이게요.
네.
잘못되었다고.
그 근거가 없다 그랬는데 합의문도 있고요.
네.
그때 국토부 차관이 발언한 동영상도 있습니다. 뭐라 그랬냐면 화물연대 협상을 하면서 안전운임제를 계속 시행하겠다 그랬어요.
네.
3년도 아닙니다.
정부 기록에 남아 있습니까?
기록에 다 남아 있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다 동영상을 찍어놨단 말입니다.
네.
아니,
네, 네,
그때.
지금 계속한다는 말의 해석이 잘못되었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며칠 있다가 계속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3년 더 시행했다라고 정부에서 말을 바꿉니다.
예.
그러면서 노동자들은 무슨 얘기냐, 계속 하겠다라고 하면서 그 계속에 3년이라고 하는 시한은 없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잠깐만요.
아니, 그것이 그러니까 원래 일몰법이 정리가 되니까
정리할게요.
네.
효력이 중단되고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하겠다는 말은 3년 시행한 법을 한 번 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연장한다는
지금
예, 요
거예요.
일몰법 관련해서
부분은, 아니,
그걸 가지고 자꾸 저렇게 이야기하니까.
얘기를 하다
예.
예.
보면 이게 끝이 안 나기 때문에 예.
예, 예, 요거는 요 정도에서 정리하고 요런 대화가 6월 이후에 좀 이루어졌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예.
5개월 동안 방치가 돼 있었던 겁니다.
있는데, 네네. 그거는,
그러니까 너무
그 부분은
알겠습니다.
엉터리로 계속.
추후에 확인을 해서
예, 그 부분은 저희가 진짜로 책임을 지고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함께해 주신 두 분 여기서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